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연애고수티비 송미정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얘기는요, 섹스를 잘하는 남자들의 특징입니다. 음, 앞에 땡땡 두 글자를 빼고 잘한다는 말로 통일하겠습니다. 요즘 하도 단어 통제가 많아가지고요. 이해하고 들어주세요. 잘한다는 의미는요, 단순히 크기나 시간의 문제가 아니라요, 여자가 얼마나 만족하느냐가 기준인 거 아시죠? 그러니까 발기에 이상이 없는 분들 중에서요, 아마 자기가 잘 못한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별로 없을 것 같은데, 그런데 여자들하고 얘기를 해보면 잘하는 남자 별로 없다네요. 그러니까 자기 남자에 대해서 항상 만족한다 라고 말하는 여자는요, 열 명 중 한 명 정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통은 남자가 일방적이고 전의도 없고 항상 자기 혼자 만족으로 끝난다고 얘기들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남자들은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여자들은 그런 남자가 별로 없다니, 이 아이러니하죠. 이 갭을 어떻게 할까요? 왜 이런 결과가 나올까요? 그러니까 여자가 원하는 것을 잘 알고 그것에 맞추기 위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한데요. 남자들은 그저 오래 하면 좋은가? 크면 좋은가? 그런 것만 중요하게 생각해서가 아닐까요? 또 여자마다 느끼는 타이밍이 다르고 좋아하는 유형이 다른데도 그런 생각을 미처 못한다는 거죠. 잘한다는 남자들은 대부분 자신보다 파트너의 컨디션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이고요. 파트너를 위해서 본인이 사정을 자제할 줄도 알고요. 파트너가 느낄 때까지 노력해 줄 줄 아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또 사랑하니까 함께 즐기려는 노력을 해야 수준 높은 경지를 경험할 수 있다고 하네요. 크기나 관계, 시간보다 서로의 일체감과 감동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럼 밤일 잘하는 남자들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여자의 신체 구조를 잘 알고 있는 남자가 잘하는 남자입니다. 남자분들, 여자의 몸 구조 구석구석 잘 알고 계세요? 어디가 성감대인지, 또 여자가 감추고 싶은 곳은 어디인지, 마른 여자의 특징과 살찐 여자의 매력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자궁이 깊은 여자가 있고 얕은 여자가 있는데 각각의 공략 지점은요, 사람마다 눈, 코, 입이 다른 것처럼 여자의 신체 구조도 다 다릅니다. 잘하는 남자들은요, 여자의 몸을 잘 압니다. 물론 모든 여자의 몸을 알 필요 없죠. 내 여자 몸만 잘 알면 됩니다. 그러니까 잘 아니까 어떻게 해야 하는지도 잘 아는 거죠. 좀 공부와 대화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파트너의 취향을 잘 파악하는 남자가 잘하는 남자입니다. 자, 첫 번째에서 구조를 파악하셨나요? 그러면 이제 두 번째에서는 내 파트너의 취향을 파악하셔야 합니다. 여자마다 진짜 취향이 달라요. 그러니까 남자들이 여자한테 애무받기 원하는 곳이 한두 군데로 아주 단순한 거에 비해서 여자들은 애무받고 싶은 부위가 다 다르거든요. 손으로 해주는 걸 좋아하는 여자도 있고 입으로 해주는 걸 좋아하는 여자도 있고요. 길게 하는 걸 좋아하는 여자도 있고 속전속결을 선호하는 여자도 있어요. 심지어 애무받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 여자도 있어요. 남자들 입장에서는 이런 여자를 만나면 귀찮은 전이 과정 없이 바로 본론으로 들어갈 수 있어서 편하기도 할 거예요. 여자의 몸을 알기가 참 어렵다고요? 뭐가 어려워요? 파트너한테 물어보면 되죠. 단 이때 여자가 솔직하게 얘기를 해줘야 한다는 전제가 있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하는 남자들은요, 자기의 기능이 뛰어나서가 아니고요, 바로 여자들의 이 취향을 잘 파악하고요, 그것에 맞춰서 자기 리듬을 조절할 줄 안다는 거예요. 상대가 원하는 것에 맞추어서 내 몸을 조절할 줄 아는 능력을 가진 남자, 바로 잘하는 남자입니다. 세 번째, 외모도 평범하고요. 어, 그쪽, 그러니까 <laughs> 크기도 보통이고요. 심지어 자기의 음, 그러니까 페니스에 대한 컴플렉스가 있는 남자도 잘하는 남자가 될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잘생긴 남자치고 잘하는 남자 없다네요. 잘생긴 남자는요, 자기가 어떻게 해도 여자가 좋아하는 걸로 착각을 하고요, 관계를 할 때 여자한테 별 노력을 하지 않는데요. 그런데 외모가 좀 떨어지고요, 그곳의 크기가 왜소한 남자는 자기의 단점을 커버하고 여자의 마음을 사기 위해서 진짜 노력을 해가지고 방중술의 대가가 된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왜 우리 모임에 가면요, 처음에는 잘생긴 남자한테 시선이 가지만 결국은 유머 감각 있고 자상한 남자가 인기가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잘하는 남자는 크고 오래하는 남자가 아니고요, 자기의 약점이나 부족한 점을 커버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빨리 뭐 사정을 하는 남자는 전희에 좀 더 신경을 쓴다거나, 그곳 크기가 작은 남자는 손을 이용한다거나 해서 말이죠. 기억하세요. 단점을 커버하고 장점을 잘 활용하면 잘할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네 번째, 입과 손을 잘 활용하는 남자, 잘하는 남자입니다. 키스만으로도 죽을 것처럼 흥분이 된다는 여자도 있어요. 손으로 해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느끼는 여자도 있고요. 그러니까 만족의 방법은요, 한 가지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남들보다 기능이 떨어지는데 어쩌지? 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요. 입과 손을 이용해서 여자를 만족시킬 수 있는 방법을 터득한 남자가 잘하는 남자입니다.
스킬이 구조를 이용한다, 이, 아니, 스킬이 구조를 이긴다고나 할까요? 다섯 번째, 분위기를 잘 리드하고요, 스킨십을 잘하는 남자입니다. 여자들이 분위기에 약하다라는 건 다 알고 있는 상식인데요. 잘하는 남자들은 바로 이 분위기를 잘 활용합니다. Back hug를 하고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머리를 쓰다듬어주고 잘 때도 손을 잡아주고 가벼운 스킨십을 자주자주 해서 여자의 몸과 마음을 릴렉스하게 해주는 사람이 잘하는 남자입니다. 평소에 여자 손 한 번 안 잡아주다가 갑자기 뭐 하고 싶을 때 생각이 나가지고 남자가 덤비면 여자는 무슨 생각하겠어요? 아유, 자기 욕구만 채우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겠죠. 기억하세요. 잘하는 남자는 로맨틱한 남자입니다. 여섯 번째, 뭐니 뭐니 해도요, 페니스가 크고 힘이 좋은 남자, 잘하는 남자입니다. 여자가 원할 때 언제든지 할 수 있고 여자가 느낄 때까지 지속할 수 있는 힘을 가진 남자입니다. 이런 남자는요, 다른 사람들보다 좀 덜 노력해도 여자를 만족시킬 수 있잖아요. 그런데 자기 기능만 믿고 자신감이 넘쳐가지고 여자를 함부로 대하는 남자, 잘한다고 할 수 없습니다. 즉, 여자는 이런 기능적인 면과 함께 이 남자가 나를 사랑하고 있구나 라는 감정을 동시에 느껴야 하기 때문입니다. 잘하는 남자는 크지만 겸손한 남자입니다, 여러분. 일곱 번째, 사정을 조절할 줄 아는 남자, 잘하는 남자입니다. 저비불땡이라는 말 아시죠? 남자는 참으면 참을수록 오래 할 수 있는 능력이 키워집니다. 잘하는 남자는 여러 번 참고 가끔씩 분출하는 남자입니다. 이런 남자가 되려면 좀 훈련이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인터넷에 그런 나와 있는 훈련 방법들은 뭐 믿지 마세요. 그러니까 속설 같은 거 말고요. 제대로 된 방법으로 몇 번 해보시면 참는 게 가능하다고 하니까 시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덟 번째, 자신감이 있는 남자, 잘하는 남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약의 도움을 받건, 뭐 도구를 활용하건, 타고난 기능이 좋건 간에 나는 파트너를 만족시킬 수 있다라는 자신감이 필요합니다. 바로 긍정적인 마인드와 외향적인 남자들이 잘하는 유형에 들어가는 이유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밤일 잘하는 남자들의 특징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그런 것 같아요. 남자 입장에서는 새로운 여자, 뭐 처음 만난 여자가 가장 흥분되고 그런 새로운 여자를 만났을 때 더 노력을 하고 잘한다 라는 소리를 듣고 싶겠지만 실제 생활에서 어떻게 늘 새로운 여자를 만날 수 있겠어요. 그런데 새로움은 없지만 사랑하는 나의 연인이나 부인한테 잘하는 남자가 되는 게 몇십 배나 더 중요하다는 걸 정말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방법 중에 아, 나한테 맞는 건 이런 거겠다라고 생각되는 것을 선택하시고요. 시도하시고요. 노력하시고요. 그래서 파트너도 그 방법을 같이 좋아하고 인정한다면 그녀는 당신을 최고의 남자라고 생각할 겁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송미정의 연애고수 티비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꼭 눌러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Now it's feeling like a climb, already on the edge. Just time on the rise. The top smiles at me and say, oh, life could be so simple, but taking the day away, making time for some loving, put your son on replay. I'm watching an old time movie, follow the clouds go by.